독자여, 소설이란 큰 길가를 돌아다니는 거울과 같은 것이다. 때로 그것은 푸른 창공을 비춰 보이기도 하고 또 때로는 도로에 파인 수렁의 진흙을 비춰 보이기도 한다. 제이 권 백육십삼 쪽. 저자가 응수했다. 정치란 문학의 목에 매단 돌과 같아서 육 개월도 안 돼 문학을 침몰시키고 맙니다. 이 정치라는 것은 반쯤의 독자들에게 극히 불쾌감을 일으킬 것이고 아침 신문에서 훨씬 전문적이고 활기찬 기사를 읽는 다른 반수의 독자에게는 지루함을 줄 것입니다. 이때 발행자가 다시 응수했다. 만약 당신의 인물들이 정치 얘기를 하지 않는다면 그들은 천팔백삼십 년의 프랑스인이 아닙니다. 그리고 당신의 책은 당신이 주장하듯이 거울이 될 수 없을 것입니다. 제이 권 백구십오 쪽. 이야기가 전개되는 중간에 저자와 발행자의 대화를 삽입한 점이 이채롭다. 소설 편집의 새로운 기법인가? 이 시대는 모든 것이 뒤죽박죽이다. 우리는 혼돈으로 내닫고 있는 것이다. 천팔백 년대 초반 프랑스는 이러했다. 천칠백팔십구 년 대혁명을 거쳤고 로베스피에르의 공화정을 뒤로했고 나폴레옹이 화려하게 등장했다가 몰락했으며 현재 왕정복고라는 방, 반동 체제를 지나는 중이다. 보나파르트의 제정 시절을 그리워하는 사람들, 다시 혁명이 발발하면 단두대의 이슬로 사라질까 걱정하는 귀족들, 평등한 공화정을 꿈꾸는 자유주의자들, 복잡한 이해관계의 계급들이 섞여서 어쩐지 불안한 동거를 하고 있다. 초상화를 남몰래 갖고 있을 정도로 나폴레옹을 열광적으로 숭배하는 줄리앵에게 나폴레옹 제정 때 관료로서 출세가도를 달렸던 스탕달 자신이 꿈꾸는 영웅을 투영시킨 듯하다. 사랑에 빠지기, 사랑에 빠지기 시작하는 시기만큼 인간의 감정이 지옥과 천국을 수시로 오락가락하는 순간이 또 있으랴. 사랑하는 감, 사람의 눈빛 하나, 표정 하나에 마음을 빼앗기는 법이다. 내가 주인이 되었다가 순식간에 종이 되는 건 시간 문제이다. 줄리앵이 사랑했던 여인들은 둘 다 귀족이다. 줄리앵은 시골뜨기 노동자 출신이다. 가문이나 재산이라는 백그라운드 없이 명석한 두뇌와 예민한 감성 그리고 눈길을 끄는 미소년의 용모로 여인의 마음을 갖는 일에는 성공한다.
사랑이 어디 마음 하나로 충분하던가. 사회적 신분이 다른 남녀의 만남과 사랑하면서 겪는 갈등과 각종 문제는 봉건적인 신분제도와 자유주의적인 평등이 혼란스럽게 공존하는 당시 사회의 한 단면이리라. 그녀는 나를 사랑한다. 그녀는 나를 대화 상대 하인으로 취급한다. 그녀는 나를 사랑한다. 돈 많은 부자들이 다 그렇지 뭐. 그녀는 나를 사랑한다. 앞으로 벌어질 전투에서 출생에 대한 자존심은 그녀와 나 사이에 우뚝 솟은 고지처럼 전략적 거점이 될 것이다. 제이 권 백십칠 쪽. 크아, 단순히 남녀 사이의 밀당을 계급 간 자존심 대결의 양상으로 확대시키다니. 줄리앵의 러브스토리가 소설에서 많은 지면을 차지하는 만큼 스탕달은 애정 관련 심리묘사의 밀도를 높이고 공을 들였다. 사랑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의 해결사는 줄리앵이 아니고 여인들이었다. 그녀들의 귀족 신분을 이용하면 현실적 문제를 수월하게 처리할 수 있으니 말이다. 아, 무력한 하층 계급의 남성이여. 아무렴 어떠니 줄리앵의 죽음만큼은 본인이 결정함으로써 자존심을 회복하면 되지. 줄리앵의 자발적 죽음은 소설적 재료가 되어 귀족과의 전쟁에서 승리했는지 아니면 패배했는지 그 해석을 독자의 몫으로 남겨놓았다. 시대적 현실과 애정심리가 씨줄과 날실로 촘촘하게 직조된 양창달을 타고 십구 세기 프랑스에 잘 다녀왔습니다.